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집값 고점 인식에 가파른 금리 인상까지 겹치면서 전국적으로 아파트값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난 3월 대통령 선거 이후 보합세를 이어가던 아파트 시장이 2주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유예가 시행되면서 매물이 크게 늘어난 만큼 하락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11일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지난달 10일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가 시행된 한 달 사이에 서울 아파트 매매 물건은 56,568건에서 63,257건으로 11.8%가 늘어났습니다. 매물 증가 추세는 인천 그리고 경기도 등 수도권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인천 역시 24,626건에서 27,394건 11.2%로 증가했고요. 경기도도 11만 370건에서 12만 1,214건으로 9.8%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공급 부족으로 주택가격이 올라간다는 것도 어불성설인 듯 합니다. 아마도 부동산으로 돈을 번 투기 세력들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마저 듭니다. 역시 부동산은 심리전이 강한 물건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서울 25개구 자치구에서도 매물 증가 추세는 역력합니다. 우선 25개구 전부 매물 숫자는 증가했습니다. 강서구가 15% 늘어나며 가장 큰 증가 추세를 보였고요. 그 뒤를 이어 용산구가 14.7%, 구로구가 14.5% 등 증가세는 서울 중심부와 외곽 지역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올해 서울 25개구 자치구 가운데 18곳의 아파트값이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도가 높으면서 서초구, 용산구, 강남구 등 최고 인기 지역의 아파트값만 올라 집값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가파르게 올랐던 송파구와 강동구 그리고 성동구, 마포구 등에서는 최근 최고가가 2억에서 4억 원 낮은 가격에 거래가 성사되고 있습니다. 송파구 잠실동 잠실 엘스입니다. 전용면적 84.8제곱미터의 경우 지난 4월 13일 23억 4천만 원의 거래가 돼 지난해 10월 최고가 27억 원보다 무려 3억 6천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역시 잠실동이지요. 리센츠 전용면적 84.99제곱미터는 지난달 18일 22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돼 4월 말 최고가 26억 5천만 원보다 4억 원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동구 고덕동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전용면적 84.24제곱미터 지난달 25일 14억 8천만 원에 팔려 지난해 10월 최고가 20억에 비해 5억 2천만 원이 내렸습니다. 다만 이 거래는 매도 매수인 간 직거래로 이루어졌으며 이틀 뒤에 17억 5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마포구 대흥동 신촌 그랑자이 전용면적 59.96제곱미터 역시 2020년 10월 16억 원에 거래가 됐던 것이 지난달 18일 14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2억 원 가까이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마포구 염리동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전용면적 59.7848제곱미터도 최고가 17억 원에서 3억 원 넘게 내린 13억 4,800만 원에 지난 4월에 손바뀜 했습니다. 심지어 철옹성 같은 강남도 매물 적체와 매수세 위축 영향으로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 삼성 힐스테이트 1단지 전용면적 84.236제곱미터는 지난 5월 24일 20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지난 4월 30일 27억 원에 거래가 된 점을 감안하면 불과 한 달 사이 7억 원 가까이 가격이 빠진 셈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거품이 빠지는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서울 지역 단지별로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매수세가 실종된 상태입니다. 매도인이 거래 가격을 내려서 급매물로 내놔도 거래가 성사되기란 쉽지 않습니다. 매수자 우위시장이 되다 보니 매수인들은 더 싼 매물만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동안 주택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급등에 따른 피로감은 물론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이 커지면서 매수자가 추격 매수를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울 지역뿐만 아니라 2년 전부터 크게 올랐던 세종과 대전 아파트 값이 내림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집값 과열의 후유증이 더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2020년이죠. 세종 아파트값이 44.9% 폭등은 당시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연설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국회가 통째로 세종시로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아울러 더 적극적인 논의를 통해 청와대와 정부 부처도 모두 이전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정치권의 합의 없이 나온 이 발언 직후부터 세종 아파트 값에는 거품이 잔뜩 끼었고 이후 지난해 7월부터 45주 지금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덩달아 상승폭이 컸던 대전 아파트값도 이번 주까지 22주 연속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로는 투기 세력인 다주택자들의 보유세 부담 등 매물이 지속적으로 누적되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 및 매물 적체 영향으로 하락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부 세종청사를 방문하며 친세종 행보를 보였는데도 대전과 세종은 가격 반등의 기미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최근 1년 사이 시장에 내놓은 매물들은 쌓여만 갑니다. 대전 지역 매물은 1년 전 6,800건에서 1만 2,000건으로, 세종은 3,800여 건에서 5,200건으로, 충남 역시 1만 2천여 건에서 1만 7천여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게다가 매수세를 뒷받침할 제반 여건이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이나 대출 규제 때문에 신규 수요가 없고 매물만 늘어나고 있지 전혀 팔리지가 않습니다. 국토균형발전이라는 본래 취지와는 무관하게 집값 폭등이 야기돼 무주택자와 청년들의 내 집 마련 꿈이 멀어진 상황에서 주택시장에 대한 세밀하고도 품질 좋은 정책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이전 정부의 경우 대책이 대체로 규제 중심이었지만 새 정부는 규제 완화를 천명한 터라 매도인과 매수인들은 모두 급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새 정부의 부동산 종합대책이 확실하게 나와야 앞으로 시장 방향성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금의 시장은 국내외적으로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세계 경제가 1970년대식의 스태그플레이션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팬데믹 사태 장기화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국제 유가 및 곡물가 급등과 글로벌 공급망 대란, 그리고 중국의 봉쇄책 등이 심화된다면 경험해보지 못한 최악의 상황으로 장기간 침체가 올 것입니다. 특히나 금리는 연말까지 계속 오를 것으로 보여 집값 하향화에 영향을 크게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남은 금융통화위원회 회의는 7월과 8월, 10월과 11월 네 차례입니다. 현재 기준금리는 1.75%로 올해 남은 금융통화위원회에서 0.2포인트씩 모두 올린다면 연말에는 2.75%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부동산 시장도 신압으로 거품이 꺼지면서 장기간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